열왕기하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함께 보겠습니다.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계산의 법칙이나 방법을 문자와 기호로 써서 나타낸 식을 우리는 공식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원의 둘레를 구하는 공식은 지름 곱하기 원주율입니다. 그리고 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 이런 공식을 통해 우리는 수학 문제에서 원하는 답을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요리를 잘하는 사람들에게도 분명 비법이 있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것도 바로 그 요리를 만드는 공식인 셈이죠. 예를 들어 맛있는 탕수육을 만든다면 준비한 채소를 넣고 볶다가 전분물 일 점 오 컵, 설탕 삼 큰술, 식초 이 큰술, 간장 일 큰술을 만든 탕수육 소스를 만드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수많은 공식들이 있습니다. 공부에도 공식이 있고 성공에도 공식이 있습니다. 이 공식을 아는 사람은 시행착오를 줄이고 원하는 결과를 빨리 얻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 영적인 부분에도 공식이 있을까요? 삶의 문제 앞에 흔들리고 좌절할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영적인 공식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이 공식을 잘 활용하기만 하면 놀라운 문제 해결의 역사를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옛날에 한 등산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경험이 풍부했습니다. 길도 척척 찾아내는 능력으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고집이 있었습니다. 바로 낡은 나침판을 절대 버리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 나침판만 있으면 어떤 길도 잃지 않아, 이렇게 자신만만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그는 안개가 자욱한 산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나침반을 꺼내들었지만 바늘은 제멋대로 빙글빙글 돌기만 할 뿐 방향을 가리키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 나침반은 이미 오래전부터 고장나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결국 엉뚱한 방향으로 계속 나아가다 밤이 되어서야 결국 구조대에 의해서 발견되었습니다. 이 등산가의 낡은 나침반처럼 우리의 삶의 문제 앞에서 내 경험, 내 지식, 내 힘이라는 낡은 나침반을 붙들고 있으면 헤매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도, 믿음, 집중, 순종이라는 공식은 결코 고장나지 않는 완전한 나침반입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식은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의 공식은 우리를 가장 정확하고 안전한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주 놀라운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풍성한 문제 해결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어려운 문제가 어떻게 풀리는지 영적인 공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한 여인은 선지자의 제자인 남편을 먼저 보낸 미망인입니다. 과부이죠. 하나님을 잘 경외했던 남편이 세상을 떠났으니 얼마나 낙심이 되었겠습니까? 그 마음이 얼마나 슬픔으로 안타까움으로 가득 찼겠습니까? 거기에다 설상가상으로 빌린 돈을 갚지 못해 자기의 두 아이가 돈을 빌려준 사람의 종으로 끌려갈 그러한 위기 가운데 놓여지게 됩니다. 당시 사회에서는 빚을 갚지 못하면 채무자 본인이나 가족이 일정 기간 노동으로 빚을 상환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채무 노예화로 법적 테두리 안에서 실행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생계 책임자였던 남편이 사망하면서 가정의 수입원이 사라지게 됩니다. 과부는 남편이 남긴 빚을 감당할 자산과 소득이 없었습니다. 빚을 갚지 못해 두 아들이 종이 될 위기에 처하게 된 것이죠. 이는 그 여인이 직면한 상황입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에게도 어려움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누구에게나 어려움이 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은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할 것이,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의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시험 당하면 허락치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러한 큰 어려움을 당한 이 여인의 문제를 선지사, 선지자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풀어주십니다. 놀라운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빌린 돈을 갚을 정도가 아니라 생활하는 데 어려움이 없을 정도로 풍성하게 해결해 주신다는 거죠. 절망 끝에 섰던 여인은 그저 무너지는 대신 문제 해결을 위한 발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그 발걸음은 무엇일까요? 우리 문제를 해결하는 첫 번째 공식은 바로 문제 해결의 첫걸음인 기도입니다. 일 절을 보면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습니다. 일 절입니다. 선지자의 제자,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부르짖다는 히브리어 원어로 차크입니다. 번개 같은 소리로 외치다, 크게 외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확한 의미는 통곡했다입니다. 통곡은 전부를 쏟는다라는 말입니다. 단순히 소리치는 것을 넘어 억울하고 절박한 사람이 왕에게 공의를 호소하듯 간절하게 기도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며 전부를 쏟아내는 행위인 것이죠. 선지자 엘리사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선지자이기 때문에 엘리사에게 부르짖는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과 같습니다. 이 여인은 자기의 어려운 처지를 고하면서 간절하게 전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으면 일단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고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가장 먼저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구하면 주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우는 아기의 울음소리를 들으며 엄마는 그 아기의 필요가 무엇인지 알고 줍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구하지 않아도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지요. 그러나 우리가 구할 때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부르짖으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부르짖는 그 여인에게 엘리사 선지자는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라고 묻고 있습니다.
맹인 바디매오도 예수님께서 지나가실 때 소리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것은 간절한 기도요 부르짖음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부르짖었더니 예수님의 음성이 들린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부르짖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이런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가 보게 되는 놀라운 치유의 은총을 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부르짖어야 합니다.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은 우리는 마음에 새기고 실천해야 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여인의 부르짖음으로 자기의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문제 해결의 첫 번째 공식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 없이 문제 해결은 시작될 수 없습니다. 기도로 문제 해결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가 문제 해결의 문이라면 이제 그 응답을 받을 그릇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 그릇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 두 번째 공식은 바로 기적을 담을 그릇인 믿음입니다. 엘리사가 여인에게 던진 질문은 단순하지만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부르짖는 이 여인에게 엘리사, 엘리사 선지자는 네게 무엇이 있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한 병 기름 외에 아무것도 없나이다라고 이 절에 이 여인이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때 엘리사는 이 여인에게 그릇을 빌려오되 많이 빌려오라고 명령합니다. 삼 절입니다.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이 명령은 단순히 그릇을 모으라라는 지시가 아닙니다. 이는 곧 여인의 믿음의 분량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왜 많이 빌려오라고 합니까? 많이 빌려오면 빌려올수록 그 그릇들에 차는 기름의 양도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그릇에 기름이 찰까 의심하면 그릇을 빌려오기가 힘들지요. 더군다나 많이 빌려올 수 없는 것입니다. 빌려오는 것은 이 여인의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고 많이 빌려오면 그만큼 많은 양의 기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심하고 마지못해 몇 개만 빌려오면 그만큼의 기름밖에 얻지 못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병을 고치실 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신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믿는 대로 된다는 것이죠. 기적은 믿는 만큼 일어나는 것입니다.
믿지 않거나 믿지 못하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믿지 않는 곳에서는 기적을 일으키지 않으셨습니다. 하인을 고쳐달라고 주님께 간구한 백부장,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주님은 그 하인을 고쳐주시면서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고 칭찬하셨습니다. 귀신 들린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간구한 가나안 여인에게 그 딸을 고쳐주시면서 그 여인을 이렇게 칭찬하셨습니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믿는 자에게 그 믿음만큼 예수님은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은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믿음으로 입을 넓게 열면 열수록 채움을 받고 응답받는 것이 더 크고 풍성해지는 것이죠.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되 풍성하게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이 여인은 선, 엘리사 선지자의 말을 믿고 그릇을 많이 빌려옵니다. 결국 이 여인은 문제를 풍성하게 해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여인처럼 눈에 보이는 현실을 뛰어넘는 믿음으로 넓은 그릇을 준비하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확고한 믿음으로 그릇을 많이 빌려왔다면 이제 그 기적을 완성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세 번째 영적인 공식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집중입니다. 엘리사 선지자는 이상한 명령을 합니다. 문을 닫아라 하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왜 문을 닫으라 했을까요? 단순히 외부의 소음이나 방해를 차단하는 의미를 넘어 더 깊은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당시 이웃들은 이 과부의 가정을 돕기는커녕 오히려 없는 기름으로 무엇을 하려는 거지 하면서 의심의 눈길을 보냈을 것입니다. 문을 닫는다는 것은 바로 세상의 비웃음과 인간적인 염려를 차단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오직 하나님과 단둘이 마주하는 영적인 공간을 만드는 행위인 것이죠. 이 여인은 현실적으로 한 병의 기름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많은 빈 그릇을 보고 이게 무슨 소용이지라는 의심이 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세상의 소리나 자신의 계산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오직 엘리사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만 그녀의 시선과 마음을 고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때 세상의 판단이나 인간적인 염려에 흔들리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에 온전히 의지한다는 것은 모든 것을 그분께 맡기고 그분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는 영적인 결단인 것이죠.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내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외부의 시선과 불신을 차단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흔들고 산만하게 만드는 모든 것, 즉 불안을 부추기는 세상의 뉴스, 비교 심리를 자극하는 미디어, 사람들의 비판적인 시선으로부터 우리는 영적인 문을 닫아야 하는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미가서 칠 장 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할 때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확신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주님을 바라보는 집중의 시간을 가질 때 문제 해결의 역사가 강력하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집중으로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굳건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집중을 통해 확고한 믿음을 채웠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마지막 단계가 남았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마지막 공식은 응답을 완성하는 열쇠인 순종입니다. 이 여인은 엘리사 선지자가 시키는 대로 순종합니다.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라는 말에 그대로 순종하여 그릇을 많이 빌려옵니다. 문을 닫으라는 그 말대로 문을 닫습니다. 그릇에, 그릇에 기름을 부으라는 명령대로 기름을 붓습니다. 왜 기름을 빌려와야 합니까? 많이 빌려와야 할 필요가 있습니까? 왜 문을 닫아야 합니까? 한 병 기름밖에 없는데 이 많은 그릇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런 불평불만이 없습니다. 이런 잔소리가 없습니다. 아무 말 없이 그녀는 그대로 순종합니다. 아무리 지금까지 잘해왔다 할지라도 마지막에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순종이라는 마지막 공식을 통해 문제 해결에 응답을 허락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순종이 어떻습니까? 순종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순종은 우리의 생각과 계산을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인도 한 병 기름밖에 없는데 이 많은 그릇이 무슨 소용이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의 논리를 따르지 않고 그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순종은 곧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라는 증거인 것이죠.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다른 어떤 것보다 내가 지금 순종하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문제 해결한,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주셨고 그 길을 이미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이미 문제 해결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순종으로 받아야 하는데 순종으로 받지 못하면 그 문제 해결이 내 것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순종으로 응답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문제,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믿, 외칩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순종이라는 이 과정을 우리는 넘어서야 합니다. 이 순종의 과정을 잘 넘어서지 못하면 우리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문제점을 넘어가지 못하고 중간에서 안타까움을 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사울 왕입니다. 그는 처음에는 잘 나가다가 뒷부분에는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책망을 받게 됩니다. 순종하지 않는 사울 왕을 가리켜 하나님은 사울이 내 말을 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불순종을 싫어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우리는 문제 해결의 마지막 공식인 순종까지 통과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문제가 완전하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왜라고 묻기보다 예 주님 이라고 답하는 순종의 자세를 취하며 우리 삶의 완전한 문제 해결로, 해결의 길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여인의 삶을 통해 놀라운 문제 해결의 공식을 살펴보았습니다. 기도하고 믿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 공식은 이천 년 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지금도 살아있는 살아있는 원리입니다. 사랑하는 수정교회 성도 여러분, 삶의 막다른 골목에 서 있다고 느껴지십니까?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이 영적인 공식이 있습니다. 이 공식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십시오. 기도의 무릎을 꿇으십시오. 문제의 문을 여는 첫 번째 열쇠는 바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또한 믿음의 그릇을 넓게 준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실 것을 확신하며 기적을 담을 마음의 공간을 만드십시오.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세상의 소음을 차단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볼 때 흔들리지 않는 평안과 확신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이해되지 않더라도 그분의 명령에 예 주님 답하는 순종의 자세를 취하십시오. 순종은 기적의 기름을 멈추기, 멈추지 않게 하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놀라운 영적인 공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이 공식이 여러분 삶 가운데 빛이 되어 어떤 문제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적 공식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함으로 닫힌 문이 열리고 문제가 해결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